나왔거든? 그럼 너네 이거 점 찍으면 각 구할 수 있을까? 못 구하겠죠, 맞죠? 그래서 항상 물어보면, 아니, 애들이 진짜 거의, 거짓말, 거의 한 80%는 각 이걸 얘기하더라고. 각 두 각 같은 이등변, 세 각 같으면 정사각형. 맞아? 맞는데, 이 좌표로는 각을 못 구해요. 알겠니? 그래서 뭘 보자? 이제 앞으로? 길이를 볼 겁니다. 오케이. 그래서 앞으로 삼각형이 뭐니? 라고 물어보면 너네는 길이를 이용할 거야. 그러니까 지금 뭐 배웠어? 좀 전에. 두 점 사이에 거리를 배웠잖아. 맞지? 그러니까 나는 길이를 통해서 뭔지 판단할 거야. 뭔 말인지 알겠죠? 그래서 노가다야. 하나씩 다 해봐야 돼. 그 누가 해요? 내가 해. 너네 그냥 보기만 해요. 알겠죠? 쌤 계산 잘하나 못하나? 자, 봅시다. 그러면 이제 길이를 다 구해서 얘가 무슨 삼각형인지 판단을 해볼게요. 오케이? 자, 선분 AB 길이. 자, 루트 암산해보자. 빼서 제곱 25. 빼서 제곱 또 25. 루트 50. 근데 이거 소인수 분해에서 5루트인데 이거 여기까지 일단 정리 안 할게. 알겠지? 여기까지 일부러 안 하는 거야. 자, 봐. 그 다음에 BC 해보자. 자, 암산. BC. 빼서 제곱 1. 빼서 제곱 7, 7에 49. 오케이. 루트 50. 일단 두 개는 같네. 자, CA 구해보자. 얘랑 얘. 빼서 제곱 4, 4, 16. 자, 빼서 제곱 4. 20. 뭐 일단 확실한 건 무슨 삼각형? 이등변이야. 근데 너네 이등변에서만 끝내지 마시고요. 꼭 직각인지도 꼭 확인 한번 하세요. 그러니까 피타고라스가 성립하는지. 뭔 말인지 알겠니? 제곱, 제곱, 제곱 했을 때 두 개끼리 더해서 나머지 돼야 안 돼요? 안 되지? 오케이? 그래서 얘는 직각까지는 아니고 그냥 이등변. 그리고 그냥 이등변 쓰시면 안 되고 어디랑 어디랑 같은지를 꼭 표기하세요. 오케이? 이 변과 이 변이 같다라고 해서 이렇게 표기. 얘랑 얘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. 뭔 말인지 알겠니? 그럼 몇 번이니? <clears throat> 2번이 되는 겁니다. 쌤 말 이해됩니까? 이렇게 해서 길이로 판단할 거야. 오케이? 자, 그럼 연습을 해봐야겠지. 어! 야, 너네 신발끈 정리 기억나요? 안 나요? 나죠? 1151번 해봐봐요. 못하면 또 해줄게.